내 안에 탐심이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거나 이것을 가볍게 여긴다면 사탄은 언제든지 우리의 그 탐심을 우리의 신앙적 아니면은 도덕적 포장지로 감싸서 우리에게 그 탐심을 내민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시작하면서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가 테니스에 빠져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꼭 테니스를 치는데요. 저에게는 명분이 있어요. 아, 건강관리를 위해서 운동으로 이 테니스를 한다라고 하면요, 문제될 게 없지 않습니까? 하면 할수록 이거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코트에 서잖아요. 그러면 두 시간이 기본인데 두 시간이 뭐 금방 가요. 그래서 와, 치라고 하면 맨날 칠 수 있겠다 이거. 나 맨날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마음을 제가 알아요. 욕심이죠. 그 탐심을 다스리지 못하면 운동이라고 하는 건강관리라고 하는 허울 좋은 명분으로 나의 욕심을 채운, 채우게 된다는 거예요. 자녀 양육에 있어서 우리는 나의 탐욕이 자녀에게 투영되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내가 받지 못한 기회에 대한 어떤 보상심리라든지 아니면 어떤 과대한 기대, 비교 같은 거, 자녀를 나의 소유물로 여겨서 지나치게 통제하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위장된 모습의 탐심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탐심은 언제든지 신앙의 이름으로, 아니면 사랑의 이름으로, 책임감이라는 이름으로, 아니면 은혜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부추길 수 있다는 거예요.